오늘이 누군가에겐 크리스마스 이브이지만 지금 이곳은 성도 교제 밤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라 밖은 참 분주할 텐데요. 화려함을 뒤로하고 어렵게 선택한 발걸음이 더 귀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년회에서 교제하고 있는
박정현,
신다솔입니다.
며칠 남지 않은 2019년 마지막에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교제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선택을 해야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선택입니다. 함께 교제하며 선택에 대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교제의 밤을 첫 장식할 귀여운 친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유치부 7세 반 정연우, 김주은 두 친구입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진행자가 형제 무조건 1번 갖고 계셔야 돼. 1번. 1번. 네. 지금 여기 1번.
내가 내
행위를 아노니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요한계시록 3장 15절 말씀. 안녕하세요. 익산교회 교회학교 유치부 정연호입니다.
익산교회 교회학교 유치부 김주은입니다.
벌써 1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2019년 12월 성도 교제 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주은씨, 오늘 성도 교제밤 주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늘 생각하는 선택이에요.
저도 내 선택을 고민해요. 일요일 아침에 늦잠 자고 싶지만 일찍 일어나서 교회 학교 오는 것을 늘 선택해요.
저도 항상 머릿돌 암송을 복습하고 암송하는 것을 선택해요.
오늘 많은 성도님들께서 준비하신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선택을 생각해 보도록 해요.
2020년 우리 모두가 올바른 표대를 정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성도님들 교제밤 시작해도 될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도 교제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